샬롬. 십이월 삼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역대하 이 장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이죠. 솔로몬이 두 가지를 결심합니다. 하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성전 건축이죠. 다른 하나는 자기 왕위를 위한 궁궐 건축입니다. 먼저 일꾼들을 뽑고 두로왕 후람에게 백향목 및 각종 재료들을 요청하죠. 후람은 솔로몬의 요청에 응합니다. 솔로몬이 후람에게 재료를 요청할 때 반복했던 말이 있습니다. 오 절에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물론 그 어떤 건축물도 하나님에 비할 바가 아니라는 말도 곁들이죠. 솔로몬의 이 말은 각종 신들을 섬기던 두로왕에게 한 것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에 관한 교리를 설명한 거죠. 이것은 다원주의 사회를 사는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무례를 범해서는 안 되겠지만 전하지 않아서도 안 되죠. 경우에 맞게 말을 해야겠지만 신앙을 숨겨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할 처소라는 진리를 적절하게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이 장은 빛에 속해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치죠. 하나님과 사귐 있는 사람은 어둠에 속한 행위를 해서는 안 되죠. 빛에 속해 행해야 합니다. 요한은 계명을 지키는 것과 그리스도를 아는 것 사이에 긴밀한 관계가 있다고 말하죠. 삼 절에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믿음은 숨겨지지 않습니다. 마치 불과 같아서 그 빛과 열을 드러내죠. 특히 본문은 우리가 지켜야 할 계명이 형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거하는 겁니다. 또한 이 세상에 속한 정욕과 자랑을 버려야 하죠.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있습니다. 나훔 일 장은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분노를 말하죠. 하나님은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며 진노하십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 절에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것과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에도 예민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면서 동시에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니느웨를 향한 분노로 나타나고 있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그들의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죠. 하나님께는 어둠이 조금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은 어둠에 속한 일을 미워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공의도 사랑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 하나님 나라의 제자도가 나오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형제 사랑을 가르치십니다. 작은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되죠. 범죄한 형제에게 경고하고 회개했다면 언제든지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하냐고 묻자 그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있다고 말씀하시죠. 당시 유대인들이 보편적으로 믿었던 것처럼 한 국가가 하나님 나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가 된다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종말의 돌연성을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날은 마치 노아의 때처럼 그렇게 돌연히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롯의 아내와 같이 세상 나라를 뒤돌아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향해 전진해야 합니다.